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아린입니다. 제가 이번에 마크모크 summer 시즌 모델이 되었습니다. 방송 출연 이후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요즘 정말 너무너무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국 분들이랑 아시아권 분들은 이미 마크모크라는 브랜드를 많이 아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일단 마크모크는 한국의 디자이너 브랜드고요. 제가 좀 lovely하고 좀 trendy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편인데 마크모크가 바로 딱 그런 느낌인 거예요. 알고 보니까 마크모크 관계자분들도 저랑 예전부터 협업을 하고 싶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마크모크 담당 스타일리스트 분이랑 저를 담당하고 계신 스타일리스트 분이랑 같은 분인 거예요. 스타일리스트 분을 통해 가지고 연락을 다시 주셔가지고 이번 시즌 이렇게 마크모크의 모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화보 촬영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촬영하면서 너무 편하고 예쁜 신발들이 많았어가지고 이걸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딱 보기만 해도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완네스예요. 저처럼 좀 lovely한 베이스에 trendy함 한 스푼 넣은 그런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이번 영상이 정말 유용한 영상이 될 것 같으니까요. 이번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바로 로로 피셔맨 샌들입니다. 컬러가 정말 다양하게 많죠? 로로 피셔맨 샌들이 원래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로로는 클래식하면서 좀 feminine한 무드의 이렇게 T-strap fisherman 샌들이에요. 사실 여름이라서 더우니까 샌들이 좀 편하고 좋긴 한데 저만 그런가요? 발가락이 많이 노출이 되면 조금 부끄럽더라고요. 근데 이 로로는 발등을 좀 전체적으로 감싸주는 fisherman 짜임형의 샌들이어서 여름에 깜빡하고 패디를 안 해서 어, 좀 샌들 신기 부담스러운데 싶다가도 발 노출에 좀 부담이 덜해가지고 좀 편하게 어디에서든 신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더라고요. 로로의 장점은 너무 가벼워요. 한쪽당 무게가 이백삼십일 그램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거의 그냥 슬리퍼 신은 그런 느낌이죠. 굽은 이렇게 이 센티미터로 좀 flat해가지고 발에 무리도 전혀 없이 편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샌들인 것 같아요. 좀 단정한 무드를 추구하시는 그런 직장인분들도 비즈니스 캐주얼 look에 딱 포인트가 되는 그런 shoes로도 좋을 것 같고요. 또 더운 나라로 해외여행을 갈 때도 막 신고 돌아다니기 너무 편하고 너무 예쁜 그런 딱 맞춤형 샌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 시즌 샌들이 너무너무 예쁜 게 많지만 이 중에서도 굳이 제 one pick을 하나 꼽자면 저는 이 로로 피셔맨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본 샌들입니다. 본은 되게 미니멀하고 심플한 요 리본이 포인트가 되는 그런 샌들인데요. 진짜 호불호 안 갈릴 것 같은 이런 기본 디자인에 이렇게 리본 매듭이 은은하게 딱 포인트가 되어주더라고요. 굽은 삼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이것도 편안하게 신을 수가 있고 컬러는 실버, 블랙, 아이보리, 민트 이렇게 네 가지로 나왔다고 해요. 저는 화보 촬영 때 블랙 양말에 이 실버 제품을 착용을 했었거든요. 저처럼 샌들의 양말이랑 코디를 캐주얼하게 해도 괜찮고 아니면은 좀 더 여성스러운 느낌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원피스에 딱 이 본 샌들 하나 착용해주시면 좀 여리여리하고 귀여움 한 스푼 넣은 것 같은 그런 무드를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사실 가격이잖아요. 근데 이번에 가격도 마크모크와 저 김아린의 협업 기념으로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육만 원대로 혜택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만큼 왕큰 혜택 놓치지 말고 한번 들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본까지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또 하나 리본이 포인트가 되는 샌들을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앞에서 보여드린 본이 좀 캐주얼한 그런 느낌의 샌들이라면 이번에 제가 보여드릴 샌들은 바로 이 루나인데요. 루나는 약간 이렇게 좀 단정하고 여성스럽고 그런 느낌이 있어서 약간 신발계의 상견례 프리패스상? 이렇게 발등 전체에 감싸는 리본이 포인트인데 이 리본 덕분에 발이 조금 더 작고 귀엽게 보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쿠션감도 너무 좋아서 촬영 내내 좀 편하게 신었던 신발입니다. 이렇게 같은 디자인인데 굽이 이렇게 달라요. 하나는 사 점 오 센티미터, 하나는 이 센티미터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있어가지고 취향에 맞게 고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컬러는 여러분 정말 다양해요. 굽이 낮은 버전, 높은 버전 이렇게 다 합치면 총 아홉 가지 컬러거든요. 뭘 좋아할지 몰라서 모든 컬러를 다 준비해봤어 이런 느낌이라 아마 하나쯤은 여러분들의 취향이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캐주얼한 느낌의 키높이 샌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엘빈입니다. 유니크한 쉐입과 록시크 느낌의 버클이 포인트인 엘빈인데요. 제가 좀 여성스럽고 좀 러블리한 느낌을 좋아하긴 하는데 가끔은 좀 힙하고 키치한 그런 느낌도 한번 내보려고 도전을 하는 편이거든요. 엘빈이 딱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뭔가 여성스러우면서도 키치함이 살짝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 스니커즈나 로퍼의 느낌도 살짝 나면서 chunky하고 힙한 느낌도 낼 수 있는 유니크한 디자인인 거죠. 이런 개성과 트렌드가 반영된 유니크함이 마크모크만의 매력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컬러는 블랙, 버터크림, 브라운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정확하게 굽은 오 센티미터라서 키높이 효과 톡톡하게 보장하고요. 버클 스트랩이 삼 중 구조라서 발등, 발볼, 발목까지 조절을 해서 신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또 다른 키높이 샌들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게 바로 이 트리플 샌들인데요. 이건 사실 마크모크 영상을 준비를 하면서 좀 몇 번째로 소개를 해드려야 하나 고민을 했던 슈즈예요. 왜냐면 이건 이미 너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셔가지고 좀 제가 뒤늦게 좀 소개를 해드리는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뭐 어떻게 하나 싶었는데 제가 또 new 컬러를 들고 왔어요. 이게 올해 이십오 년도 summer 시즌 new 컬러인데요. 얇은 세 개의 스트랩이랑 육 센티미터의 이 chunky한 outsole의 조화가 좀 매력적인 제품이죠. 스트랩 디테일이 강조된 글래디에이터 스타일이라 발을 탄탄하게 잡아주고 육 센티미터 굽 덕분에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에 키높이 효과까지. 트리플은 원래 블랙, 실버, 머스타드 총 세 컬러로 나온 키높이 샌들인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 트리플 디자인과 제일 잘 어울리는 컬러 같아요. 어떤 룩에 매치를 해도 좀 다 두루두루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 여러분, 벌써 이렇게 제 취향 샌들들을 와다다다 소개를 하고 나니까 벌써, 벌써 마지막 제품이에요. 저만 아쉽나요? <laughs> 마지막 제품은 바로 이 메이즈 제품입니다. 메이즈의 특징은 바로 이 꽃 모양 디테일인데요. 이 꽃 모양이 마크모크의 그런 심볼이라고 하더라고요. 제 기억에 이게 화보 촬영장에서 첫 착장이었던 것 같은데 사실 어느 촬영장을 가도 첫 착장이 조금 제일 부담스러워요. 왜냐면 오늘 다 처음 뵙는 분들이고 또 그 촬영장마다의 그런 분위기가 또 있기 때문에 그 분위기에 적응을 하려면 시간이 조금 필요하거든요. 근데 마크모크는 관계자분께서 첫 착장부터 너무 칭찬을 많이 해주시는 거예요. 앞에서 막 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다 이렇게 계속 칭찬을 해주셔가지고 이 자리를 빌어 저를 많이 예뻐해주셨던 마크모크 관계자분들 감사합니다. 화보 촬영장에서의 저처럼 좀 이런 컬러 양말과 매치하면 이 꽃 디테일이 살짝 비쳐가지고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샌들이니까 당연히 맨발로 착용해도 너무 좋지만 발에 땀이 많거나 패디가 귀찮으신 분들은 양말이랑 매치하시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 뒷굽이 이렇게 오 센티미터인데 앞굽도 기본 삼 센티미터가 있어가지고 안정적으로 좀 키높이 효과를 주고요. 마크모크 자체 개발한 이런 outsole과 뒷굽 쿠션이 진짜 편안한 그런 착용감을 좀 주더라고요. 컬러는 블랙 컬러, 크림 컬러, 또 브라운 컬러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스커트나 진이나 뭐 가리지 않고 두루두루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유니크한 디자인입니다. 자, 이렇게 마크모크 summer 시즌 아린픽 샌들 여섯 가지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전체적으로 여러분 디자인이 예쁜 것뿐만 아니라 신발이 너무 편해요. 그래가지고 촬영 시간이 조금 길었는데 긴 촬영 시간 내내 피로함이 별로 없이 좀 편안하게 촬영을 했던 것 같은 기억이 나고요. 저랑 취향이 비슷하신 분들은 이 중에서도 아마 고르기가 조금 힘드실 수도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아린픽 슈즈들은 영상이 업로드되는 오늘 오월 육일부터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특별 프로모션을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아직 여름 샌들 장만하지 않으신 분들 놓치지 말고 꼭 한번 둘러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의 one pick 마크모크 샌들은 어떤 거였나요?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마크모크에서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는 남겨주신 샌들을, 또 열 분께는 마크모크의 너무너무 귀염뽀짝한 트윌리를 선물로 보내드린다고 하니까요. 마구마구 댓글 남겨주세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에 조금 더 자세하게 남겨둘 테니까요. 더보기란도 한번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마크모크 모델이 된 모델 김아린의 약간 본업을 하는 그런 영상이었고요. 앞으로도 많은 활동을 하도록 할 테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